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밝은 표정으로 또 반갑게 두 손 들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긴 명절의 연휴를 마치고 맞이하는 주일입니다. 이제 몸도 마음도 우리가 또 회복되는 은혜의 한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많은 가족들, 친지들과 교제하며 기쁨도 나누었지만 참된 기쁨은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구성원들 가운데 또한 우리 친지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자녀들이, 친지들이 있다면 여러분 꼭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구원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2월 첫째 주일이자 우리 교회력으로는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걸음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기념하는 주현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구원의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즐겁게 나아가는 것이죠. 특별히 2월은 우리 선교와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각 선교회와 교육부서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가 선교하고 후원하는 국내 교회, 기관, 선교지를 위해서 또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면 은혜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 예배는 캄보디아 단기 선교 파송 예배로 드립니다. 19명의 단기 선교사들을 우리가 축복하면서 함께 예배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과정이 은혜로 채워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또 참여와 또 기도와 후원을 바랍니다. 아멘이시죠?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삶의 염려, 두려움의 문제들, 또 예기치 않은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하지만 결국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주님의 그 은혜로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 가정도 우리 자녀의 앞날도 지키시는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과 또한 소망 가운데 삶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께서 행하신 7가지의 기적의 말씀을 우리가 하나하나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는 어땠습니까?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주님 안에 누리는 영원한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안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마리아는 해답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에게 요청하는 거 아닙니까? 이처럼 우리도 삶의 문제를 만날 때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찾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죠. 앞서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내 수고와 노력으로 내 인생을 이루어가는 것 같지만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네 짐을 맡기라, 네 행사를 맡기라, 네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우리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죠. 또 맡긴 결과 어떤 역사를 이루셨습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었습니다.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 따라 물을 항아리까지 채웠고 또 말씀 따라 그 물을 떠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습니까? 마시는 자마다 그 포도주를 맛보고 놀라지 않습니까? 혼인잔치에 있던 사람들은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인들과 예수님 곁에 있던 제자들만큼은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를 잘 알았습니다. 알지 못하는 자들은 단지 포도주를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으로 끝나겠지만 아는 자들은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주목하는 것이고 그 은혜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를 위해서 우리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 것이죠. 기쁨을 주기 위해서, 필요를 채워주시기 위해서, 무엇보다 우리와 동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에 참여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물로 포도주로 변하는 사건을 기적이라 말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어떤 왕의 신하의 아들이 사경을 헤맬 때에 예수님께서 그 아들을 고치는 이 사건 또한 표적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표적은 단지 기적을 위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드러내는 사건을 표적이라고 하는 것이죠. 백부장의 아들이 고쳐진 이 기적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어디에 있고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왕의 신하의 모습을 통해 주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주님을 바라보고 또 어떻게 그 믿음이 형성되고 자라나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연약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시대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고 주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세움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이 왕의 신하는 어떻게 주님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까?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삶의 문제가 예수님 앞에 나오게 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 나올 때는 믿음을 가지고 나온 것은 아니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합니까? 믿음의 고백이 일어나게 되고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도 고난이 없었다라면 주님 앞에 나오지 않았을 리가 있을 것이죠. 자신의 힘으로 해결하지 못할 어려움의 문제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경우가 우리 안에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신하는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8장 5절의 말씀을 보면 백부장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를 거느린 장수이죠. 왕의 신하입니다. 그는 당당한 사회적 신분을 가지고 있는 자였고 높은 지위, 권세를 가진 자입니다. 소위 특권의식을 가진 특수층의 사람이라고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일수록 자신이 가진 힘과 권력을 믿기 때문에 신앙을 갖기란 더 어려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왕의 신하 또한 예외는 아닌 것이죠. 그런데 본문 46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러한 신하에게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습니까? 그의 아들이 병들었습니다. 그냥 병든 것이 아니라 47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니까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급박한 상황인 것이죠. 사랑하는 이 아들이 열병에 걸렸는데 이렇게 저렇게도 다 해보았지만 그 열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죠. 높은 지위가 있으니 병든 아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방법을 강구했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노력이 허사였다라는 겁니다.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그 아들은 죽음 직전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어떠한 방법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 절박한 상황에서 이 아버지는 지금까지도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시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죠. 왕의 신하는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시작은 이렇게 찾아가는 것이죠. 왕의 신하가 머물던 곳은 가버나움이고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계시죠. 그 거리가 대략 32km 정도입니다. 빠른 걸음으로 걸어가면 한 10시간 정도 걸리겠죠. 자신이 가진 지위와 체면을 생각하면 예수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는 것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그는 가버나움의 가나까지 쉼없이 길을 재촉해서 예수를 찾아가서 그 앞에 엎드려 간청하게 되는 것이죠. 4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무엇이 백부장으로 하여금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간청하게 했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난 것이죠. 비통한 마음으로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생각하며 예수님 앞에 엎드려 진솔하게 구하고 있는 것이죠. 아들을 살릴 수 있으면 자신의 지위, 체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는 예수님 앞에 꿇어 엎드려 간청합니다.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서. 내 아들이 열병에 걸려 그 열이 떨어지지 않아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죽게 될 지경입니다. 당신이 사람을 고친다 하니 나와 함께 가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소서. 이렇게 간청하고 있는 것이죠. 이 간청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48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는 백부장 이 말에 예수님께서는 꾸짖고 있는 것이죠. 무엇에 대한 책망입니까? 결국은 믿음이 없음에 대한 책망이죠. 이 물음은 어떤 물음입니까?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 물음인 것이죠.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단지 질병을 고쳐주시는 분이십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구원주 메시아가 되십니다. 지금 병든 아들을 고쳐달라 말하는 이 아비는 병 고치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이 왕의 신하만이 아니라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계시는 그곳에 소문을 듣고 찾아온 이들이 허다했습니다. 그런 왕의 신하에게 묻는 것이죠. 이 물음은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이에게도 동일한 질문인 겁니다. 너는 나를 병 고치는 자로 찾아왔느냐?
이 백부장이 어디 가서 이런 취급을 받겠습니까? 어디든 인정받고 높임받는 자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자신의 아들을 고쳐보겠다고 먼 길도 마다하지 않고 자신의 체면과 자존심도 다 버려버리고 땅에 엎드려 간절히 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을 향해서 너는 나를 병 고치는 자로 찾아왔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신하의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기분이 상할 것 같은데 전혀 다른 모습이지 않습니까? 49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신하가 이르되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주여, 내 아이가 그는 예수님의 꾸짖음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주님께 요청하는 것이죠. 물러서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보다 더 심한 꾸중과 책망을 하더라도 이 왕의 신하는 물러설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이미 가난할 대로 가난해져 있지 않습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아들의 열병은 내려지지 않습니다. 다른 길은 없죠. 주님을 대면하면서 주님밖에 없음을 그가 그 마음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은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고난이 그래서 유익이 되는 것이죠. 이 가난해진 마음으로 주님을 온전히 찾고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 앞에 우리의 마음은 단순해집니다. 오늘 본문의 자녀의 질병에 걸려 죽게 되었을 때 아비의 마음은 단순해지는 것이죠. 기도는 단 하나입니다. 주님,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다른 기도는 아무 의미가 없죠. 가장 절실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마음이 가난해질 대로 가난해지는 것이죠. 본문의 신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열병에 걸려 거짐 죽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와 함께 가셔서 제 아들에게 안수 한번 해주십시오. 저와 함께 가셔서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 앞에 더욱 확신을 가졌을 것이죠. 아, 주님이 고치실 수 있겠구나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히 구하는 겁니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고난 앞에서 마음이 낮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고난 앞에 그 마음이 높아지는 강팍한 자들도 있습니다. 고난이 오면 마음이 낮아져야 하는데 오히려 마음이 높아져서 하나님과 주위 사람들을 원망하는 이들도 있죠. 자신에게 닥친 고난을 누군가를 원망하고 비난하는 것으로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신하는 고난 앞에, 책망 앞에 헛된 길로 가지 않습니다. 더욱더 주님 앞에 낮아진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고 더욱더 간절히 간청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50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앞서 먼 길을 찾아와서 아들의 질병을 고쳐달라 간청했을 때에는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나를 병 고치는 자로 찾아왔느냐? 이 믿음 없는 자야? 이렇게 책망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이 왕의 신하에게 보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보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죠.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신하의 믿음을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무리 많은 무리들이 찾아왔지만 어떻습니까? 이들이 찾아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적에 이끌려서 찾아왔죠. 문제 앞에 해결함 받고자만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전혀 알고자 하지도 않았습니다. 왕의 신하도 그 시작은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책망과 꾸짖음 속에서도 더욱더 그 마음이 낮아지고 주의 도우심을 구함을 통해서 주님을 인정하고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함을 통해서 응답의 결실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주여, 저와 함께 가셔서 제 아들을 고쳐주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가라, 네 아들이 살 것이라. 돌아가라, 열병에서 나음을 입었을 거다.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너의 마음을 내가 보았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과 같은 것이죠. 어떻게 하든 예수님의 병든 아들이 있는 곳으로 모시고 가서 고쳐주시길 간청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병든 아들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직접 보지도 않으시고 너의 아들은 살 것이니 돌아가라고 명령하고 계시죠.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이와 같은 처지에 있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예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돌아가겠습니까? 쉬운 고백과 결단이 아니죠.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이 없는데 내가 돌아갔는데 아들이 죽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금방이라도 죽일 위기에 놓여 있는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믿고 내가 돌아가도 되는 건가? 그 머릿속에 복잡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그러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받지만 결정적일 때 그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고 고백하지 못하고 그 말씀을 거역하는 행동들을 할 때가 더 많지 않습니까? 근데 왕의 신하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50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네 아들이 살아있다
왕의 신하가 어떻게 고백합니까? 살아있다라는 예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순종하여 돌아갔다라는 것이죠.
놀라운 변화가 그 삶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하는 고난 앞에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주님을 찾았습니다. 그 시작은 단지 예수님께 병 고치고자 찾아왔지만, 그로 인해 믿음 없음에 대한 책망을 받았지만 그 과정 가운데 어떻습니까? 주님을 인정하고 주의 도우심 온전히 구하고 주의 말씀과 능력을 있는 대로 인정하며 순종하며 돌아가는 것이죠. 믿고 돌아가는 겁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니시죠. 예수님을 찾아올 때는 얼마나 불안과 두려움과 초조함 가지고 찾아왔습니까? 내 아들이 깨끗이 나았으니 어서 돌아가라 하실 때는 무엇입니까? 증거는 보지 못했지만 그 마음에 평안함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이 어떠하든지 주의 말씀을 붙드는 자에게는 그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옴을 믿습니다. 우리가 환경과 상황에 붙들리는 자가 되면 늘 전전긍긍하며 염려에 붙들리고 살아가겠지만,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길이면 어떤 환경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우리는 평안할 수 있는 것이죠. 왕의 신하가 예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며 돌아갑니다. 가는 길이 어떻습니까? 헐레벌떡 뛰어오는 자신의 집에 종을 만나게 되죠. 종으로부터 아이가 살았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주인은 감사하면서 묻는 것이죠. 낫기 시작한 때가 언제이냐? 예수님께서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신 그때임을 알게 되는 겁니다. 52절 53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모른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그날에 그의 온 가족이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말씀하죠. 왕의 신하는 단지 기적을 바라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띄게 되고 참 평안과 순종의 믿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이 구원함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단지 병 고치기 위해서 우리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찾아오신 분이십니까? 아니죠. 영원한 기쁨을 주기 오셨습니다. 구원의 기쁨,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구원의 기쁨보다 놀라운 기적의 사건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 믿어 구원함을 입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보다 기적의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하루 삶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단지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겁니까? 이러한 신앙이라면 끝까지 주님을 붙들고 우리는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환난이 오거나 고난이 닥치거나 시험이 오면 기적만 바라는 믿음으로는 끝까지 우리가 이겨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왕의 신하를 통해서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길이 승리하는 길이며 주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적을 바라는 믿음이 아니라 주님을 온전히 믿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삶의 문제가 피해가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찾아오는 시련과 환난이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이 우리에게 장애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그러기에 구하고 찾는 우리의 간구의 제목에 응답해 주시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를 결코 홀로 버려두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붙드시고 동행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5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함 가운데 우리 삶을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보혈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의 기쁨이 참된 기적임을 우리로 알게 하셔서 평생의 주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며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